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카카오와 이마트 2월 22일부터 2월 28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카카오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요, 양봉이고요. 몸통을 가지고 있으며 위에서 아래로 꼬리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양봉입니다. 약간 조정을 받았지만은 월봉상 추세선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주봉으로 넘어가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주봉으로 넘어왔는데요. 주봉상으로는 음봉입니다. 그리고 약간 조정받는 듯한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 일주간 어떻게 움직였나 보겠습니다. 일주간 움직임을 최고가 51만원, 최저가 47만 2,500원, 종가 48만 8천원 이렇게 현재 종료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추세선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캔들 차트상 현재 음봉이긴 하지만 추세선은 안 무너졌습니다. 선그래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최근에 폭락을 많이 하기 때문에 코스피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선그래프상으로서는요, 121선, 61선, 21선, 그죠? 여기가 이제 21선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5일선입니다. 무너지지 않았고요. 전반적으로 카카오가 그래도 그래프상으로는 지금 요번 폭락기에 그래도 강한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좋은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간상으로는 이제 최고가 찍고 조정을 받는 듯한 모습입니다. 일봉으로 넘어가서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최근에 그 폭락장에서 우리 예견된 폭락장으로 알고 계시죠. 저희가 이미 제가 3주 전에 제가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놀라지 마시고요. 조금 조정 준다 하더라도 저점을 잡아서 분할 저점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져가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봉상으로 넘어갔을 때 일봉도 음봉입니다. 그러면 약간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개인이 지금 사주고 있고 기관하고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손바뀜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봉상으로도 선그래프상에 이제 보면은 지금 여기가 이제 선그래프상으로 이제 121선, 61선, 그죠? 여기 5일선인데요. 아직은 5일선 닿지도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는 추세선이 무너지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봉으로 넘어가서 마지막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시봉상으로서는 양봉입니다. 그러나 옆에 보면 이제 강하게 지금 여기서 뺐죠. 이제 거래량 한번 보십시오. 요점이라는 게 50만 2천원점이죠. 그죠? 이 점에서 강하게 거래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강하게 매도했다 이렇게 보시고, 아래서 개인들이 매수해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물량을 개인들이 많이 받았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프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카카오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51만원, 주간 최저가 47만 2,500원, 37,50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48만 8,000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7.68%만큼 하락하였습니다. 2월 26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33.73%입니다. 전주 대비 0.84%만큼 감소하였습니다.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수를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 금액입니다. 윗밴드 46만 5천원, 아랫밴드 45만원. 만약에 주간 동안 이렇게 주식이 매수가 됐다고 한다면 파동에 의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겠죠. 저희 이제 매도 금액이죠. 목표가죠. 윗밴드 52만원, 아랫밴드 49만 5천원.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카카오 베짱이 투자 심리지수는 3단계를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30%입니다. 이마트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요, 양봉인데요. 이제 꼬리를 길게 달고 몸통이 적습니다. 즉, 고가 올라가다 말고 쏟아내고 쏟아내고 그러죠. 그러니까 조정을 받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양봉입니다. 그러면 이제 추세선은 살아있고요. 그래 매우 이제 그래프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저는 계속 올라가리라 보고, 조금 이제 시간을 가지고 이제 조정받고 올라가고 조정받고 올라가고 이렇게 한다고 해요. 주봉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마트 조정을 받았네요. 그죠? 이게 주봉상으로 음봉인데요. 한번 일주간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최고가 18만 3천원, 최저가 16만 7,500원, 종가 16만 9,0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상태에서 보면은 이마트 이제 한번 캔들 차트는 봐드렸고요. 지금요. 이제 선그래프를 봤을 때 선그래프상으로 이제 121선, 그죠? 예. 그 다음에 61선, 요런 부분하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21선 하고 여기 이제 5일선을 보면은 현재 21선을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이 안 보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마트는 추세선은 무너지지 않았다. 그래도 이번 폭락장에 그래도 이마트도 강한 편에 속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거 예견했으니까요. 제가 이미 3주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마트도 음봉입니다. 그러면 이제 개인들이 받쳐줬고 기관과 외국인이 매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손바뀜이 생겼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봉을 통해서 마지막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봉상으로 지금 문제는 개파락이 있네요. 그죠? 개파락이라는 점은 17만 1,000원. 여기서 그냥 강하게 떨어졌네요. 그러면 이제 17만 1,000원이 메꿔주지 않는다면 이제 이마트도 박스권 안에 갇힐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박스권 아니라고 하는 것은 이제 위로 올라가는 상승 그 매도점 말고요. 그러니까 17만 2,000원 선에서, 그거는 무조건 메꿔줘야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개파락한 부분이고요. 아래쪽으로는 만약에 16만 6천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다. 박스권 안에 갇힐 수 있겠다. 그래프상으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요. 어떻게 보면은 일봉상으로는 쌍바닥점인데요. 지금 이런 장에서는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서둘러서 매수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매수가 됐다 하면 박스권 내에서 밴드 내에서만 움직이면 욕심 갖지 마시고 매도하는 전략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봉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시봉으로 넘어왔는데 시봉상으로는 양봉인데요. 아까 말한 17만 2점 개파락한 점이죠. 여기 17만 2천원을 메꿔주지 않으면 위로는 올라가기 힘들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마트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18만 3천원, 주간 최저가 16만 7,500원, 15,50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16만 9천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9.17%만큼 하락하였습니다. 2월 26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30.87%입니다.
전주 대비 0.67%만큼 감소하였습니다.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수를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 금액입니다. 윗밴드 16만원, 아랫밴드 15만 5천원. 만약에 주간 동안 이렇게 매수가 됐다고 한다면 파동에 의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겠죠. 주간 매도 금액입니다. 윗밴드 18만원, 아랫밴드 17만 5천원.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마트 베짱이 투자심리지수는 3단계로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30%입니다. 오늘 준비한 카카오와 이마트 주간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베짱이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3단계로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30%입니다.